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정동원 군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2월 28일 한 영상이 하나 업로드가 됐는데요. 이 영상의 내용은 바로 정동원 군을 응원해주시던 한 팬분이 돌아가시자 정동원 군이 직접 팬분의 추모관에 한걸음에 달려간 영상이었죠. 이 영상을 제가 가타부타 더 설명드리지 않아도 우주총동원 팬분들 모두 이 영상을 보셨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. 정동원 군이 평소에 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여실히 알 수 있는 영상이지 않나 싶습니다. 정동원 군이 돌아가신 팬분의 추모관에 남편분과 함께 방문하자 눈물 짓는 남편분의 모습도 볼 수 있었죠. 정동원 군의 이 같은 추모 영상이 올라가고 실제 돌아가신 팬분의 아드님이 감동적인 소감을 남겨 큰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한데요. 한 인터넷에 올라온 이 감동 소감은 실제로 돌아가신 팬분의 아드님이 남기셨다고 합니다. 아드님은 글을 통해 2달 전에 소천하신 어머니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정동원님 무대 영상에 댓글을 제가 달았었는데 정동원님께서 그 댓글을 보고 직접 목포까지 와주셨습니다 라고 글을 적으셨죠. 그러면서 가수로서 팬 한 분 한 분마다 받은 사랑을 다시 주시는 모습에 정말 감명 깊었고 배울 점이 있는 멋진 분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. 그러면서 특히나 영상을 몇 번이나 돌려보면서 눈물이 많이 났다고 말하며 정동원님의 팬이 되면 평생뿐만 아니라 영원까지도 팬이 되네요 라고 말했습니다. 아드님 역시도 이 받은 사랑으로 저도 열심히 살아서 제 분야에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적으셨죠. 실제 아드님의 이 같은 소감에 우주총동원 팬분들께서 더욱더 감동받고 계신 상황이기도 한데요. 역시 정동원 군 정말 멋집니다.